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해요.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unboxing 영상으로도 보여드렸던 인텔 십이 세대 i nine 만 이천구백 케이의 성능을 드디어 확인해보는 영상입니다. 과연 인텔 십이 세대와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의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저 또한 무척 궁금했는데 지금부터 각 해상도별 게임 프레임과 온도, 벤치마크 수치까지 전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인텔 십이 세대가 장착되는 메인보드 Z 육구공 AORUS Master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Z 육구공 시리즈는 여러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Z 육구공 AORUS MASTER, 즉 Extreme을 제외하면 가장 최상급 메인보드를 가져왔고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 그리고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를 지원하는 메인보드입니다. 어로스 브랜드답게 당연히 전체적인 디자인은 확실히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합니다. 특히 이 부분, 여기가 가장 화려하고 자세히 보면 살짝 반투명한 느낌으로 속이 비춰지는 형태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반투명 느낌으로 설계한 부분이 꽤나 유니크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여기랑 여기 둘 다 알지비가 나오는 영역이고요. 알지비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원부는 십구 플러스 일 플러스 이 direct 브이알엠 디자인으로 설계가 되었으며 백오 암페어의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주고 탄탈륨 폴리머 capacitor가 사용이 되어서 전력 소모가 높은 새로운 인텔 십이 세대 프로세서로 강한 overclock을 지속하더라도 안정적인 퍼포먼스 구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열 분산을 좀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진행시키기 위해서 기존 방열판에 비해 표면적이 칠백 퍼센트 이상 증가된 나노 카본을 활용한 fin array 쓰리 코팅 시스템을 적용을 했고 heat pipe의 두께를 전작에 비해 이 밀리미터 더 증가시킨 초대형 팔 밀리미터 heat pipe와 heat sink 사이의 간격을 이 밀리미터 더 좁힌 Direct Touch Heat Pipe 투가 적용이 되었고요. 파워 커넥터는 두 개의 팔 핀 커넥터를 사용하고 있으며 엠 닷 투 에스에스디가 장착되는 부분도 열을 분산시키기 위해 기존 방열판보다 표면적을 증가시켰고 방열판의 높이도 더 증가되었습니다. 당연히 피씨아이 사 점 영 엠 닷 투 에스에스디를 지원하고 있고요. Z 육구공 AORUS Master의 경우 피씨아이 사 점 영 아키텍처에 비해 약 두 배가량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가진 차세대 피씨아이 오 점 영 슬롯도 지원을 하고 있으며 스테인리스 double locking bracket, 즉 ultra durable 피씨아이 오 점 영을 채용해 내구성도 더 좋아졌습니다. 메인보드의 후면 backplate는 nano carbon backplate가 적용이 되었으며 가장 중요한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슬롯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총 네 개가 있으며 최대 백이십팔 기가를 지원을 하고 이번 Z 육구공 AORUS Master의 경우 메모리 overclock을 단번에 할 수 있는 엑스엠피 삼 점 영을 제공을 하는데 이게 무려 최대 팔천 메가헤르츠까지 쉽게 overclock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디디알 파이브 auto 엑스엠피 booster 기능으로 바이오스에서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디디알 파이브 순정 오천 메가헤르츠까지 자동 boosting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아이오 shield를 한번 볼까요? 가장 메뉴에는 바이오스 초기화, 그리고 Q flash 버튼이 있고 와이파이 식스 이와 블루투스 오 점 영 안테나 커넥터, 그 아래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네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다섯 개, 최대 포케이 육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디피 일 점 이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타입C 한 개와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바이 투 타입C 한 개, 십 기가 비피에스를 지원하는 이더넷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Essential 유에스비 디에이씨와 이에스에스 샤브레 하이파이를 지원을 하며 차세대 인텔 썬더볼트 포까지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특히 기존 젠 투보다 두 배 이상의 대역폭을 가지고 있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바이 투 타입C는 이번에 제트 육구공 모든 모델에 내장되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당연히 알지비 퓨전을 지원을 하고 다기능 재설정 버튼인 multi-key를 지원해 메인보드의 모든 조명을 끄거나 키보드 버튼을 누르지 않고 바이오스 메뉴로 직접 부팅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이 점 영 헤더는 두 개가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이 전면 패널 헤더도 두 개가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번 메인보드의 가장 핵심 씨피유 소켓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인텔 십이 세대는 정사각형이 아닌 직사각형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번 엘지에이 천칠백 소켓도 열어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즉 접점핀이 더 많으며 더 큰 소켓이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가져온 인텔 십이 세대 씨피유는 i9 만 이천구백 케이이며 십 나노 공정으로 제조가 되었고 열여섯 개의 코어와 스물네 개의 thread를 갖춘 가장 성능이 높은 씨피유입니다. 또한 최대 오 점 이 기가헤르츠의 booster clock을 지원하고 있고요. 그럼 실제로 씨피유를 장착을 해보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의 경우에는 저번에 보여드린 커세어 디디알 파이브 메모리 도미네이트 플래티넘 알지비 제품이고 십육 기가 두 개, 오천이백 메가헤르츠 제품입니다. 케이스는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미드타워 케이스 커세어 오천 엑스 알지비 모델이며 씨피유 일체형 수냉쿨러는 최근에 출시한 어로스 수냉쿨러 어로스 워터포스 삼육공 제품, 즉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 세 개가 장착이 되는 삼 열 수냉쿨러입니다. 아쉽게도 이 제품은 water block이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아니고 어로스 로고에 알지비 효과가 적용된 제품이고 씨피유 온도에 따라서 알지비 색상이 변하는 제품이라고 보면 됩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 버전은 워터포스 X 제품이더라고요. 암튼 이 제품은 이번 인텔 십이 세대 엘지에이 천칠백 소켓을 완벽하게 호환되는 제품으로 구성품까지 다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조립 편의성을 위해 water block을 삼백삼십 도까지 회전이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었고 유니콘 fan blade 디자인의 저소음 cooling fan, 세라믹 축에 사용된 펌프 쿨러에 튜브 지름이 더 두꺼워져서 이전 제품보다 유량이 삼십칠 퍼센트 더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실제 육안으로 봐도 두께 차이가 꽤 느껴지더라고요. 누수 보장은 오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삼성 구팔공 프로 일 테라바이트를 장착을 했고 power supply는 시소닉의 팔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플래티넘 제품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을 체크해볼 텐데 씨피유는 별도의 overclock을 하지 않은 상태, 즉 순정 상태에서 진행이 되었고 테스트에 사용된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Windows 일레븐 게임 성능을 궁금할 것 같아서 오에스도 Windows 일레븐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Just back Stay away from me! Goddamn cocksucker! God's sake! Devil in hell! Horse-faced inbred! You better get away! Yeah! What's your damn game?
This can't be happening!
Son of a whore!
Oh my God! Ammo for you. Down! Reloading. Explosion time!
전체적인 느낌은 인텔 십일 세대보다는 확실히 성능 자체는 더 좋아진 느낌이고, 생각보다 온도 부분도 게임 플랫이 낮게 나와서 이 정도면 개인적으로 저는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에이엠디랑 비교를 아직 못해봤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인텔 씨피유가 다른 게 없다 보니 좀 더 다양한 비교 수치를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그냥 가볍게 i nine 만 이천구백 케이의 게임 성능을 해상도별로 확인해보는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게임 프레임 자체는 진짜 엄청 잘 나오네요. 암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